신년 첫째 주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서 사십팔 장 십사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천이십오 년 새 마음, 새 희망을 품고 저와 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오른손을 펴서 차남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으니 므낫세는 장자라도 팔을 엇바꾸어 얹었더라. 아멘. 저는 오늘 함께 읽은 창세기서 사십팔 장 십사 절 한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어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면 삶을 살다가 그 삶을 마지막으로 보여주는 때가 있습니다. 임종의 시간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바로 야곱의 임종을 앞두고 일어난 이야기 스토리입니다. 요셉은 아버지가 위독하시다는 말씀, 그 소식을 듣고 야곱이 위독하다는 것이죠. 급히 그의 아들 둘을 데리고 아버지 집으로 갑니다. 야곱은 그 아들과 손자들을 보고서 힘을 내어서 침상에 일어나 앉습니다. 그리고 온 힘을 다해 축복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야곱은 첫째 손자와 둘째 손자가 있는데, 장자와 차자가 있는데 동생 에브라임을 형보다, 므낫세보다 앞세워서 축복을 합니다. 오른손으로 장자를 축복하는 게 순서인데 어긋맞아서 축복 기도를 해주는 거예요. 요셉은 그 광경을 지켜보다가 깜짝 놀라고 마음이 좋지 않았어요. 요셉의 마음은 아버지께서 자신의 장자 므낫세에게 오른손에 안수를 하고 축복 기도해 주기를 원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요셉이 알고 있었던 야곱 아버지는 어떤 사람일까? 여러분, 성경을 보시다 보면 가족 관계 안에서 어려움의 관계를 겪는 것을 많이 보여줍니다. 바로 아버지 야곱은 늘 큰 자들보다, 장자보다 차자를 앞세웠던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도 차자예요. 두 번째 아들입니다. 이 동생이었던 아버지 야곱은 그의 형 에서의 장자권을 팥죽 한 그릇으로 빼앗았던 자입니다. 그리고 이 야곱은요, 장녀였던 레아보다는 동생인 라헬을 더 사랑했습니다.
그는 또한 다른 형들보다 막내였던 요셉이죠. 이 요셉과 더 막내였던 이 베냐민을 더욱더 사랑했습니다. 이게 성경을 계속 읽다 보면 이 야곱은 장자들보다는 차자들을 또 막내들을 사랑했던 것 같아요. 이게 뭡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편애입니다. 편애. 우리 앉아 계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는 형제들이 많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가 자매나 형제들에게 편애할 때 무엇이 생길까요? 여러분, 상처가 생깁니다. 상처. 나보다 동생을, 언니를, 오빠를, 남동생을 더 사랑해. 여러분, 이 편애가 비극을 낳았음을 경험한 요셉은 여러분 진즉 알고 있었습니다. 야곱과 에서의 관계가 깨어졌어요. 아버지조차도 형님과 관계가 깨어졌고 레아와 라헬, 언니와 동생이 여러분 질투와 긴장감 갖는 그런 가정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여러분 고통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 요셉 자신과 형제들 가운데 적대감이 너무나도 많아서 여러분 요셉은 구덩이에 던져졌고 노예로 팔렸고 이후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아버지 야곱의 편애 때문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큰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런 아버지 야곱이 이번에 돌아가시기 직전에 자녀 둘을 데리고 이방에서 난, 애굽에서 난 자녀 둘을 데리고 급히 찾아갔더니 차남 에브라임에게 오른손을 뻗어서 그를 여러분 장자의 축복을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해주는 것입니다. 요셉이 깜짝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 그의 인생 속에서 살았을 때 그 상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아버지 야곱의 행동이 자신의 두 자녀들에게 다른 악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염려했던 것입니다. 야곱은 왜 장남이었던 므낫세보다 차남이었던 에브라임을 앞세워서 축복했을까요? 그 이후의 말씀을 우리 성경의 말씀을 살펴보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먼저 야곱이 왜 자신의 손자인 므낫세와 에브라임, 이 에브라임을 자신의 아들로 입적시키려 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만 합니다. 야곱이 그의 가족을 데리고 애굽을 떠나기 전에 이제 요셉 때문에 이주를 하는 거잖아요. 흉년이 다가와서 애굽으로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부터 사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지금 야곱은요, 자신의 가족이 애굽에서 큰 민족을 이루기까지 짧지 않은 시간을 그곳에 머물게 될 것을 알았습니다. 그곳에 머물러서 준비하고 축복의 가문으로서 성장케 됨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자녀 세대가 큰 민족을 이루었을 때, 성장했을 때, 인구수가 많아졌을 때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가서 살게 될 것도 알고 있었어요. 왜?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무엇이냐? 요셉의 자녀들입니다. 요, 여러분, 요셉의 자녀들은요, 애굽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애굽의 문화와 그리고 애, 애굽의 그 습관을 지니고 태어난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누구와 결혼했어요? 애굽 여인이었던 아스낫이라는 여인과 여러분 결혼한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부계보다는 모계 혈통을 중시하는 민족입니다. 그래서 아빠가, 아버지가 유대인이라 할지라도 엄마가 유대인이 아니면 그 자녀들은 유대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런 문화가 유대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따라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다른 형제들의 자녀들과는 다른 이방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애굽의 혈통으로 여러분 낳았지만 언젠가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다른 형제들과 함께 살아가야 할 자신의 후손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피부 색깔도 달라요. 언어도 다른 언어를 씁니다. 문화도 다른 그런 손주들을 여러분 다른 유대 손주들과 함께 여러분 살아갈 때 문제가 발생할 것을 알았던 거예요. 특별히 그 형제들 가운데서도 인종차별이 생길 것을 미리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은 기도하면서 기가 막힌 생각을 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요셉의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자신의 아들로 입적시키는 거예요. 손주가 아니라 자신의 아들로 바꿉니다. 그래서 그들이 자신의 아들이 되면 그들은 유대인이 됨으로써 자신의 상속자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야곱은 십오 절에 보니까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오라고 선언하고 선포합니다. 야곱은 자신의 유업을 상속할 자격이 없던 이 요셉의 두 아들, 손자들에게 너희는 내 것이다 라고 말하면서 그들이 자신의 아들임을 모든 가족들 앞에서 선언하고 공포합니다. 야곱이 이 선언을 할 때 그는 베델이라는 지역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과 언약을 회상하며 그 내용을 요셉에게 아주 자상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삼 절부터 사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믿음을 갖고 읽겠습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이전에 가나안 땅 루스에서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사 복을 주시며 내게 이르시되 내가 너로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서 많은 백성이 나게 하고 내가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무엇입니까? 내게서 많은 백성이 나오게끔 하겠다. 이 땅을 네 후손에게 주어 영원한 소유가 되게 하겠다. 이 말씀은요, 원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약속을 따라 믿음으로 행진했던 야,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인데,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언약을 야곱에게도 주셨고 그를 통해 그 언약을 이어나가게 하십니다. 야곱이 베델이란 장소에서 언약을 받았는데 그 언약을 요셉에게 말해주는, 이야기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바로 요셉과 그의 자녀 세대를 통해서도 계속 이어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축복은, 복은 천대까지 이른다고 했어요. 후손들에게 이어져야 하기 때문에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그러한 이유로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을 자신의 아들로 드리려고 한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창세기 사십팔 장 오 절과 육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내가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내 소생은 내 것이 될 것이며 그들의 유산은 그들의 형의 이름으로 함께 받으리라. 지금 야곱은 요셉의 두 아들에게, 손주들에게 르우벤과 시므온과 같은 아들의 지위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보장합니다. 아버지에게 그러한 힘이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자신의 유산 상속자임을 명백히 선언하는 거예요. 마음속에 두는 게 아니라 모든 가족들 앞에서 선포합니다. 야곱이 손자들을 아들로 삼은 것은 그들에 대한 양육권을 갖기 위해서가 아니에요. 더 많은 자녀를 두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아들들을 두었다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바로 그 손주들에게도 상속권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피부색이 다르고 문화가 다른 다른 민족과 결혼했던 요셉의 그 두 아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언약이 흘러들어 나가기 위해서, 상속권을 주기 위해서 아들로 입적한 거예요. 이로써 야곱은 장자가 가질 수 있는 두 배의 상속권을 요셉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은 요셉을 공식적으로 장자로 인정한 것입니다. 여러분, 장자는 루벤 따로 있었어요. 근데 그가 받을 자격이 못 되니까 그 장자권은 요셉에게로 가는 거예요. 역대기서에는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 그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상 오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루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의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느니라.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느니라. 야곱은 이어서 자녀들을 위한 축복 기도를 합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야훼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지금 야곱은 자신의 조상들이 이어온 하나님의 은혜와 언약과 그 약속을 자녀들을 통해서 이어지게 해달라고, 계속 지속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야곱은 자신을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하나님께서 바로 이 아이들에게도 복을 주실 것을 기도합니다. 할아버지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러한 마음을 갖고 기도했을 거예요. 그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 때문에 여러분 많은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우리가 계속 창세기 말씀을 보았지만 야곱은요, 여러 가지 어려움 겪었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야곱에게 일어났던 모든 위기는 하나님의 약속, 축복된 언약을 받은 자로서 그가 겪어야 될 대가였습니다. 그 위기는 결국 그를 언약으로 이어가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였던 것입니다. 여기서 오늘 본문에 문제가 일어납니다. 축복 기도를 해줄 때 본문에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할아버지 야곱이 손주들에게 축복할 때 그의 오른손을 차남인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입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오른손을 들어서 다시 므낫세 장자의 머리에다 옮기려고 합니다. 아버지 눈도 안 좋으신데 잘못 보시는군요 하면서 손을 들어서 옮기려 합니다. 그런데요, 야곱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 다 같이 창세기 사십팔 장 십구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그도 한 족속이 되며 그도 크게 되려니와 그의 아우가 그보다 큰 자가 되고 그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루리라 하고.
왜 야곱은 차자였던 둘째였던 에브라임에게 여러분 먼저 장자권의 축복의 기도를 해, 해 주었을까요? 야곱은 그를 장자로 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기도하면서 삶을 살아가면서 알았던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뜻에 순종합니다. 아들이 이상하게 여길지라도 그는 하나님이 주신 성령의 감동에 따라 차자였던 에브라임에게 기도해 주었던 거예요. 먼저 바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인간의 조건이나 상식에 매이지 않고 이 모든 것을 넘어서서 역사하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상식을 넘어설 때가 있다고요. 이해되지 않는 일이 벌어질 때가 있습니다. 야곱은 바로 하나님의 섭리에 주목을 하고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지 않았어요. 죽을 때조차 그 섭리를 따르기로 한 것입니다. 야곱이 행한 축복의 기도대로 여러분 성경을 계속 읽어보시면 출애굽한 이후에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는 장자의 지파가 됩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로 이루어져 가요. 모세를 뒤를 이은 지도자였던 여호수아조차도 에브라임 지파 출신입니다. 지도자가 세워진 거죠. 성막도요, 에브라임 지파가 살고 있는 실로라는 땅에 세워졌습니다. 그리하여 에브라임 지파는 출애굽과 가나안 정착 과정에서 전체적인 이스라엘의 중심의 역할을 합니다. 바로 장자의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유업을 이어가는 장자의 사명을 감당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결국 할아버지 바로 야곱의 축복은 하나님의 섭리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바로 통로가 된 것입니다. 에브라임이 그 조상들의 유업을 이어가는 장자가 되었다는 이 말씀이, 오늘의 내용이 우리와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아니 목사님, 우리하고는 무슨 상관이 있길래 그 중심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하십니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말씀 봅니다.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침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아멘. 지금 바울은요, 우리 모두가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까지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되었다는 것은요, 유업을 이어갈 상속자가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 역시 자격이 없어요.
므낫세와 에브라임 같이 이방 민족입니다. 자격이 없습니다. 자격이 없지만 하나님의 선택해 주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된 것입니다. 바로 너는 내 것이다 하신 그 한, 이 야곱의 주장과 선포가 오늘 우리들에게도 효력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결국 아브라함이 받은 유업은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까지 이어질 수 있었다는 그 모범의 예로 므낫세와 에브라임의 이 축복의 기도를 통해서 일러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받은 유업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가나안 땅을 상속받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신약 성경에 나오는 히브리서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부터 십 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빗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요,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받았습니다. 받았지만 궁극적으로 그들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성을 바랐습니다. 베드로 역시 바로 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었던 이 유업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고 구체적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삼 절부터 사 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우리는 결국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처럼 우리를 위해 하늘에 간직해 놓으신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이어가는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 그냥 이 땅에서만 사는 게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는 하늘나라의 상속자가 된 거예요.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이 유업을 이어가기 위해 많은 대가를 지불하고 있고 지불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의 편애로 인해서 형제들에게 버림을 받았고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그것은 요셉에겐 상처였습니다. 상처예요. 그러나 요셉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이끄심, 그 경륜을 깨닫고 조상들의 언약을 이어가는 자가 되었습니다. 되었기 때문에 그의 상처는 결코 상처와 아픔으로 남지 않았고 축복으로 변화됐습니다.
여러분, 부모님들 때문에 자녀인 내가 상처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처가 상처로 남지 않기 위해 우린 하나님의 뜻과 경륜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상처를 딛고 은혜의 유업을 이어가는 사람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아픈 상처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언약을 위해 대가를 지불하는 자들이 될 때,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언약의 계승자로 남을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오늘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라는 이름이 나오죠. 여러분, 므낫세라는 이름은 히브리어로 잊어버리다라는 그 뜻에서 유래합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고난 없이 살 수 없어요. 아픔과 문제도 있고 고난도 있습니다. 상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모든 일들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믿음 안에서 잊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요셉은 장남의 이름을 그렇게 지었죠. 그리고 요셉은 두 번째 아들, 그 아들에게는 에브라임이라고 지었어요. 무엇입니까? 에브랏이라는 열매를 많이 맺음이라는 뜻 포함하고 있는데 바로 두 배 결실이라는 뜻입니다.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는 이름의 뜻이 에브라임이에요. 여러분, 요셉은 므낫세를 얻기까지 잊고 싶은 긴 상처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상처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잘 이겨나가고 잊어버리게 되었고, 바로 요셉은 그가 번성한 그 곳이 어디냐? 바로 고난을 당한 곳입니다. 바로 그가 고난을 겪었던 땅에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축복을 내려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에게 있어서 에브라임의 형통은 바로 고난의 시간이었던 므낫세의 시간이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성공하신 분들, 신앙과 믿음이 성공하신 분들을 다 보면 이 므낫세의 고통의 시간을 잘 통과하시고 에브라임의 축복을 거머쥐신 분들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고난과 연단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상처받는 므낫세의 시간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상처 없는 사람 없습니다. 문제 없는 사람 없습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사람과 그 가정을 부러워하지 마십시오. 다 자세히 살펴보면 나름대로의 고통과 고난과 문제가 그 가정과 사람들 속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상처받는 이 므낫세 시간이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우리가 원가족 내에서 우리는 부모님들로 인해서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아니면 새로 들어간 직장과 개인적인 사업을 경영하면서 부당하고 억울함을 느끼는 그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시간들을 감수하며 하나님과 동행할 때 그것은 하나님께서 더 큰 목적을 위해 우리를 바로 준비시키시고 성장시키시는 섭리의 시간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 므낫세의 시간은 나를 연단하는 시간입니다. 목회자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예수님을 믿는 온 성도들에게도 므낫세의 시간이 있습니다. 요셉도 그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이 기간에 나를 가장 힘들게 했던 환경과 사람들이 있어요. 그 환경과 사람들은 어쩌면 나를 에브라임의 축복으로 인도하는 바로 훈련 교관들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야곱이나 요셉의 삶에 일어났던 혹독한 고난의 시간은 하나님이 주신 저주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새해를 맞이하셨는데 고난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계신 분들 계십니까? 왜 나만 이런 어려움 속에 하나님은 두십니까? 라고 하소연하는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 저주하시기 때문에 주시는 시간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고난은 결국에 복을 주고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이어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섭리의 거대한 일부분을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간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명 감당한 사람들이에요. 현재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다가온 고난이 비록 힘들지라도 우리 역시 하나님의 섭리의 일부를 지나고 있음을 우리는 믿고 해석하고 여러분 마음의 변화를 받아 생각하셔야 합니다. 세상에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바로 이 언약의 유업을 선택한 이유로 손해를 보고 고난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손해본 사람들이 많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데는 반드시 우리가 지불해야 할 대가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기꺼이 감당할 수 있는 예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이어가는 자로 삶을 사는 것은 여러분 결코 쉽지 않습니다. 고난을 통과하는 것, 문제를 이겨나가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계셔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확고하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온 세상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을 만들어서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힘들게 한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의 계획이 영원히 서게 될 것입니다. 힘든 상황을 탓하거나 나를 부당한 상황으로 몰아넣은 사람들을 원망하지 말고 우리는 새롭게 주신 이천이십오 년 바로 새해 하나님이 하실 일들을 기대해야 합니다. 힘드셨어요? 좋은 때가 옵니다. 므낫세 시간을 지나가셨어요? 에브라임의 시간이 옵니다. 하나님이 복 주실 시간이 옵니다. 내려갈 때가 있어요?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어려울 때가 있어요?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받았던 상처가 치유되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앉아 계시지만 상처 없는 사람 어디 있어요? 다 상처를 지니고 살아가요. 내 모든 고난의 일을 잊어버리는 므낫세의 은혜가 있어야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는 에브라임의 은혜가 열리게 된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이어가는 삶이 되기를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어려우신 분들 눈을 볼 때마다, 얼굴을 볼 때마다, 기도의 제목이 떠올 때마다 잘 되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바로 므낫세의 고난의 시간을 지나 에브라임의 결신의 시간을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이후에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주님이 오시는 마지막 그날까지 바로 우리의 후세대들에게도 하나님의 나라의 유업을 전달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